네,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요. 저희 브이아이피방에서 추천해서 금요일날 상한가 간 종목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상한가 가는 종목 뭐 참 얼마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 종목은 휴마시스, 휴마시스. 코드번호 이공오사칠공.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이렇게 장이 금요일처럼 장이 폭등할 때 상한가 먹는 종목 먹어야 돼요. 못 먹으면 안 돼요. 근데도 금요일날 저녁에 미국장이 폭락했죠. 그러니까 월요일날 우리나라에서 또, 또 폭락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폭등 폭락, 폭등 폭락, 폭등 폭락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다 번 안 번 어떻게 됐어요? 또 폭락이에요, 월요일날. 그럼 여러분 혼자 매매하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힘들겠죠? 혼자 매매하시면 힘들다고요. 무조건 힘들어. 죽었다 깨도 수익이 안 난다고요. 이해가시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 혼자 하시면 힘드니까 제목에 보면 전화번호가 있어요. 전화번호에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합니다. 이런 문자 남겨놔 주시면 한 달에 이백만 원 하는 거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십만 원에 여러분이 가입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지금 장이 막 폭등했다 폭락했다 이런 장이기 때문에 이백만 원 하는 걸 단돈 이십만 원, 하루에 만 원꼴로 해서 이십만 원에 하루에 상한가 한 종목씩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하시면 힘들어. 힘드니까 같이 매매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같이 매매하시면 수익이 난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누구랑? 박스테파노랑. 혼자 안 하시면, 혼자 하시면 여러분 힘들어요. 같이 하셔야지. 금요일날 폭등했다고 와 막 불나방처럼 달라붙었죠. 또 근데 또 금요일날 저녁에 됐어요. 폭락했죠. 월요일날 우리나라 어떻게? 또 폭락하는 거예요. 폭등과 폭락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폭등과 폭락이 왔다 갔다. 그만큼 어려운 장이란 얘기예요. 쉬운 장이 아니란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자, 금요일날 제가 아침에 추천해 종목, 이제 종목 들어갈게요. 아침에 종목을 해드릴게요. 제가 아침에 금요일날 미리 아침에 여덟 시 땡 했을 때 추천해드렸죠. 휴마시스 단타 종목으로 이날 먹고 나오라고. 월요일날 이날 갭 떠봤자 이, 삼 퍼센트밖에 안 떠요. 갭 떠봤자 다우가 폭락했기 때문에 한 오 퍼센트 뜨면 아침에 시가를 지지하면 올라가서 시가를 지지하면 홀딩, 시가 지지 못하잖아요. 그럼 음봉 떨어진단 말이에요. 뭐 어떻게 된다? 아침에 갭 떴을 때 수익 실현, 이렇게 수익 실현 하시라고요. 그럼 이거 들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어떻게 홀딩 얼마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이만 이천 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이만 오천 원 홀딩 들고 계세요. 아니면 수익 실현 하시고 만 칠천팔백오십 원에 수익 실현 하시고 삼 일 조정 주죠. 삼 일 조정 주면 다시 재매수, 재매수, 재매수해서 이만 천 원까지 되시고, 그래도 고점에 물려있다. 더 고점이다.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갔느냐? 일 차 목표가 이만 칠천 원, 그 다음에 삼만 육천 원. 이제 아래꼬리 자꾸 올라오죠. 얼마까지 내려갔었어요? 만 원에서, 만 원에서 올라오기 시작하죠. 망치형이잖아요. 망치형. 망치형이죠. 망치형. 망치형이잖아요. 근데 치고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망치형은. 망치형이 되면 치고 올라오고, 거래량 실리고, 엠에이씨디 상승, 오실레이트 상승, 거래대금만 천억만 붙으면 돼요. 천억. 아, 천억이 안 붙었죠. 천억이 붙어야 돼요. 이해가시겠습니까? 일 인당 천억. 그러면 이 조가 얼마 되겠어요? 한 일조는 돼야 되겠죠? 월봉이에요. 지금 이거는 월봉. 월봉에서 일조가 돼야지만이 일조면 대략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이 거래량 일조가 돼야 되고, 그럼 이조, 삼조가 터지면 삼만 육천 원이 나오는 거예요. 삼만 육천 원. 이해가시겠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추세는 돌아서고 있으니까 들고 계신 분도 홀딩 하시면 돼요. 그대로 홀딩. 추세 상승이잖아요. 추세 상승, 홀딩, 휴마시스. 홀딩 하세요. 그대로 홀딩. 홀딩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하신 분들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합니다 하시면 되고요. 이백만 원 하는 거 이십만 원에 브이아이피방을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하루에 백만 원 투자해서 삼백만 원 수익, 삼십만 원 수익, 천만 원 투자해서 삼백만 원 수익, 일억 투자해서 삼천만 원 수익 이렇게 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원금 복구 회복이 우선이에요. 여러분들 원금 복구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할인 이벤트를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금 회복을 하기 위해서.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원금 회복을 하기 위해서. 가지고 계신 종목들 다 들고 오세요. 다 제가 리뷰 다 해드릴게요. 리뷰 다 해드릴게요. 리뷰 다 해드린다고요. 이해가시겠어요? 종목 상담 다 해드릴 테니까 들고 보시면 다 수익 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다 음봉이야. 여러분들 계좌는 이렇게 음봉. 근데 같이 하셔야지만이 수익이 나신다는 얘기예요. 금요일에 폭등했죠. 월요일에 또 폭락해요. 퐁당퐁당이잖아요. 퐁당퐁당. 퐁당퐁당. 주가가. 그러니까 한 달에 얼마? 하루에 만 원에서 이십만 원에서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합니다. 이러시면 여러분들은 수익이 대박 난다는 얘기예요. 빨리 문자 남겨주시면 이벤트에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십만 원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백만 원 하는 거 이십만 원에 이렇게 휴마시스도 추천해서 상한가를 먹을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박스테파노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합니다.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